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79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고 조선 후기 토목건축의 백미로 꼽히고 있는 수원 화성에 나와 있는데요. 이곳은 선조들의 뛰어난 자연관과 통치이념이 반영된 것은 물론이고 예술성과 과학, 경제까지 생각하고 건설되었다고 합니다. 화성이 세워지기 전까지 우리나라의 성곽은 사람들이 안전하게 생활할 수 있도록 마을에 쌓은 읍성과 전쟁에 대비하여 건설한 산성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화성은 읍성과 산성을 모두 갖춘 성곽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의 해피점프는 우리도 이처럼 다양한 목적과 어떤 상황이 와도 대응할 수 있는 계획과 철학을 가진 나만의 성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면서 오늘의 해피점프 시작하겠습니다.
백만번의 해피점프, 오늘은 79번째 도전이었습니다. 정조의 효성이 탄생시킨 도시 수원화성 건설은 정조의 효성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정조의 아버지였던 사도세자는 조선왕조에서 가장 불행하게 삶을 마친 사람 중 한 사람인데요. 영조의 둘째 아들이었던 사도세자는 당파 싸움에 희생되어 뒤주에 갇혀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정조는 11살의 어린 나이에 아버지 사도세자의 죽음을 목격했는데요. 그는 어머니 혜경궁 홍씨에 대한 효심도 깊었지만 슬프게 세상을 떠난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과 효심도 대단했다고 합니다. 오늘 해피점프는 정조가 아버지 사도세자의 능원참배로 머물렀던 화성행궁에서 함께했습니다. 자, 그럼 다음 해피점프에서 뵙겠습니다.